자, 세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볼게요. 대표님, 혹시 세계 백 대 글로벌 혁신 기업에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어떤 게 선정되었는지 아세요?
네. 네. 안 그래도 뉴스를 봤는데요.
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엘에스산전이 작년에 이어서 또 선정됐다고 나오더라고요.
예, 그렇죠. 이 년 연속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어, 팀장님, 우선 백 대 혁신 기업에 선정되었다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그리고 주가에는 향후 어떻게 반영이 될지 궁금합니다. 이 부분 좀 짚어주시죠.
네, 상당히 뭐 좋은 이야기입니다. 이제 톰슨 로이터에서 발표하는 세계 혁신 백 대 기업을 선정하는데요.
네.
물론 시장 일각에서는 톰슨 로이터의 어떤 선정 방식에 좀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미 어, 결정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 말씀드리면, 톰슨 로이터 같은 경우는 세계 백 대 혁신 기업을 선정할 때 기준이 있습니다.
음.
criteria 기준이 있는데, 첫 번째는 과연 특허를 얼마 정도 많이 보유했느냐, 총 특허 수, 그리고 특허의 승인 성공률입니다. 어느 정도 실제적으로 승인을 받았느냐, 그런 걸 보는 것이고요. 또 하나가 이러한 특허를 가지고 포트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해외 시장을 어느 정도 공략 가능하냐, 이런 모든 것 몇 가지를 제반 사건을, 어, 관련 사안을 고려해서 세계 백 대 기업으로 선정을 하는데, 물론 백 대 기업 중에서 거의 뭐 마흔일곱 개가 미국입니다. 미국이 한 마흔일곱 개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일본, 뭐 프랑스, 우리나라가 이제 일곱 개가 선정됐는데, 뭐 그래도 오이시디 수준인 한 사 위 정도를 차지했다는 것은, 아, 오 위 정도입니까?
네.
오 위 정도 차지했다는 건 대단하다 말씀드리겠고요. 여기서 이제 향후 중요한 것은 실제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만 크게 삼성전자, 엘지전자, 엘에스산전. 그리고 원래 제일모직이 작년에 있었다가 제일모직은 튕겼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뭐 실적도 조금 안 좋은 것 같고요.
음.
알앤디 비용, 연구개발 비용을 좀 축소시킨 것이 제일모직의 탈락 이유가 됐다 말씀드리겠고, 국책연구기관에 보니까 뭐 실제로 전자부품연구원이라 그러죠. 우리 케이아이티하고 한국화학연구원, 뭐 예를 들어서 케이알아이씨 같은 경우도 선정이 되는데, 사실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적으로 아, 지금 현재 미국 사십일곱 개 국가 중에서 이 백 대 기업에 들어간 대표적인 기업들을 보면 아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어, 아이비엠이라든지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이 이미 포함되어 있고요. 또 하나 새로운 검색 엔진의 공룡이죠. 구글 같은 경우도 이번에 포함됐습니다. 여기서 이것을 그냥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것이, 실제적으로 아이티 트렌드 자체가 우리나라가 계속 아이티 강국이다, 강국이다 하지만은 지금 성적표 보면 초라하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핸드, 어, 엘지전자 핸드폰 만드는 두 회사 빼고 나면은 실제적으로 아직 아이티 축도 못 낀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의미 있는 이 년 연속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거, 그리고 향후에 어, 국내 국책기관이 뭐 기관이 할 수 있는 어, 전자부품연구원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국책기관이 선정됐다는 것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 어떨까 싶고요.
음.
가장 중요한 걸 제가 말씀드리면, 아, 아, 이 산업에 물론 제가 뭐 산업 정책 입안자는 아닙니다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실제적으로 계속 보면 좀 따로 놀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티알아이라든지 이런 국제 연구기관하고 일반 기업하고 정부하고 좀 따로 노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 아이티라든지 한국 산업의 경쟁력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결과론적으로 정부라든지 기업, 학계, 인프라가 서로 네트워크를 잘 이루어져서 커 나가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가장 뭐 마지막으로 잠깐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아, 지금 이 종목 중에서 제일 매력 있는 종목이 혹시 뭐가 보이십니까? 삼성전자, 엘지전자는 다 아시잖아요. 하지만 엘에스산전이 여기에
네.
네.
포함되면서 유지된다는 거는 향후 뭐 전력개발 인프라 관련해서 가장 좀 주목이 됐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네, 반면 또 계속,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렇다면 미래 먹거리는 무엇인가에 대한 논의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까지는 팀장님이 언급해 주신 것처럼 아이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좀 쏠렸는데요. 국내 증시에서 그렇다면 내년과 내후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아질 수 있는 업종이나 어, 산업 업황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그래서 또 준비를 했죠.
네, 네,
네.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작년에 국내에 한 이천 개 상장 기업 중에서 가장 특허를 많이 개발한, 어, 발표한 회사가 뭔지를 보니까 그 일 순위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바로 한글과 컴퓨터였습니다.
네,
음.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가 사실 이제 한컴이죠. 옛날에 우리는 실제적으로 뭐 모바일 오피스, 뭐 오피스 쪽으로 많이 시작했습니다만 이게 앞으로 향후 clouding 사업으로 커진다는 거죠. 근데 clouding 산업에 대해서 사실 시장에서는 약간 이견이 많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실제적으로 만약에 내가 스마트 기기에다가 실제적으로 뭐 오피스 만약에 뭐 모바일 오피스 이런 걸 깔아가지고 그것을 비즈니스 측으로 쓰는 사람이 얼마나 될 수 있을까, 그런 이야기를 잠깐 하고요.
네,
clouding 사업이라든지 뭐 이런 산업 자체가 약간 아이티에 약간 고차원적인 위에 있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그것이 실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하는 약간 부정론적인 어, 영향도 있는데, 이 clouding computing 관련 주택 하나에 지금 차세대 아이티 소프트웨어의 큰 맥을 차지할 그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런 관련 특허를 가장 많이 보유한 한글 컴퓨터가 지금 같은 경우도 어, 이만 원까지 올라오면서 사실 내년에는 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노리는 사상 최대의 실적을 예상하는 그런 흐름이 되기 때문에 제가 많은 종목들 다 좀 뺐고요. 한컴 정도, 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관심은, 어, 향후 이천이십삼 년에도 사실 많은 특허 기업으로 시가총액이 작아서 이게 톰슨 로이터 선정은 안 될 겁니다만은, 어, 약간 특허권을 가진 기술력을 가진 기업으로 좀 장기 투자 관점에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엘에스산전과 더불어서 한글과 컴퓨터까지 좀 짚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세계 백 대 기업에도 아이티 기업들이 좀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최근 우리 시장만 봐도 온통 아이티 업종 얘기로 가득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신고가 종목들 대부분이 아이티 부품주에 치중되어 있다는 점이 좀 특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그래서 아이티 부품주 중에서도 휴대폰 케이스 관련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이렇게 휴대폰 케이스들 주가 차트를 보면요, 요즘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런 상승세 지속되는 원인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네, 제가 생각할 땐 너무 이상할 정도로 많이 오른다는 겁니다.
네,
예.
최근에 어떤 휴대폰 케이스 업체들, 뭐 모베이스, 신양, 뭐 크루셜 엠스 이런 종목들 보면 최근 한 이, 삼 개월 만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상당히 왜 이렇게 잘 가냐 생각했는데, 저는 처음에 사실 휴대폰 케이스 업체라 그래가지고 우리 길거리에 파는 이렇게 이쁘장한 그걸 생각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한 이, 삼만 원에 팔길래 아, 정말 비싸게 판다, 이 분위기다 생각했는데 조금 알아보니까 그 케이스는 아니고요.
<laughs>
아예 이제 본체가 나올 때, 본체가 나올 때 케이스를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도 왜 이렇게 올라갈까? 사실 케이스 업체가 이렇게까지 스마트폰 어제 오늘 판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가냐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실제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스마트 제가 판단을 했는데요.
음.
아, 옛날 그 피처폰보다 지금 스마트폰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좀 커졌다는 겁니다. 커지는 것이고요. 커지다고 커지다고 커졌다는 거죠. 또 하나가 출고가 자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캐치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사실 무슨 뭐 보조금 혜택을 받으면서 실제적으로 핸드폰을, 스마트폰을 구입할 때 당장 지금 돈 안 나면서 요금제로 돈을 내고 있습니다만, 예전에 피처폰 같은 경우는 실제 출고가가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지금은 스마트 기계 출고가가 거의 백만 원 이상 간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스마트 기계가 커지고 출고가도 커졌다는 것은 그만큼 관련 부품재 실적도 커졌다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시장에서요, 아, 우리가 손에 애장하는 애장품의 크기가 커질수록 가장 민감하게 반응 것이 바로 디자인입니다. 디자인. 그러니까 작을 때는 사실 조만해가지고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그래서 예전에 피처폰 시대는 휴대폰 케이스를 사출기라 그러죠. 음. 그냥 기계에서 이렇게 빵, 호빵 찍어내듯이 빵빵빵 찍어내면 됐습니다. 근데 최근 같은 경우는 어, 예전에 쌀 때는 원래 중국판 짝퉁도 많았었는데 이 고급화가 이루어지고 애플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애플 선호도, 애플을, 아이폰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가장 두 가지 트렌드 중에 하나, 하나는 편리한 어플리케이션이고요.
네.
웹 구동이고 또 하나가 디자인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인데 그런 고급 멀티 기술에 대한 어떤 디자인 부분도 케이스 업체 주가 반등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 아, 최근에 보니까 이제 이 종목들 보면은 대표적으로 모베이스, 뭐 인탑스, 원래 인탑스가 일 위 업체입니다.
네. 음.
삼성전자. 그리고 모베이스가 이 위고, 뭐 신양 엔지니어링, 뭐 많은 피엔텔 이런 종목들이 오고 있는데, 어, 실제 실적만 체크해 보면 제가 이제 전략까지 같이 말씀드릴 건데요. 신양 엔지니어링하고 우전엔 한단 같은 경우는 삼 분기까지도 거의 적자입니다. 삼 분기까지 적자 있는데 왜 구월 달부터 적자에도 불구하고 올라갔느냐 하면 두 업체, 어, 신양 엔지니어링하고 우전엔 한단 같은 경우는 시월 달에 실제적으로 삼성전자의 갤럭시 노트 투 밴드 업체로 선정이 됐습니다. 즉 그 그 말 자체가 이미 시월 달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자체는 어차피, 어, 삼성전자의 갤럭시 노트 투의 어떤, 어, 실적 자체가 잡힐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올라간다 말씀드리겠고요. 모베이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원래 이 위 업체인데 이 모베이스 업체 같은 경우는 원래는 어, 삼성에서 인탑스와 모베이스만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워낙 스마트폰이 많이 팔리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단 최근에 많이 땡겼습니다. 밴드 업체들, 하청 업체들을.
네.
근데 이제 아마 조만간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간은 구조조정 들어갈 것이다 음. 말씀드리겠고, 모베이스가 가장 사실 제가 보니까 대장인데요. 이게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공장을 베트남으로 어, 확장을 하면서 모베이스도 베트남, 모베이스 베트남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수준에서 삼 분기 실적에서 모베이스가 베트남 지분의 해외 연결 이익 실적이 반영이 안 됐다 그럽니다. 그런 이야기 자체가 증권사에 돌다 보니까 실제로 모베이스에 대한 흐름이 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말씀드리겠고, 제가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릴 거는, 아, 저는 이 흐름 자체가 그렇게 높게 계속, 계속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음. 왜 그러냐면 아이티 기구의 사 대 천왕이 있습니다. 사 대 천왕. 앞으로 이천십삼 년 이끌 사 대 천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바로 디스플레이고요. 두 번째가 어, 애플 피씨비고, 세 번째가 카메라 모듈, 네 번째가 케이스라 저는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맨 꼬랑지에 있는 케이스 업체가 최근 이, 삼 개월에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는 것 자체는 일시적으로 아, 추세적인 흐름은 맞긴 맞습니다만 만약에 조정이 올 때는 또 어떤 조정 버블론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섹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시장의 테마라는 게 한번 형성이 되면은 수혜주 찾기에 굉장히 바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종목들을 찾아서 계속해서 논리를 만들기 마련인데요. 일단 사 대 천왕에 대한 이야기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사 대 천왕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 그리고 에프피씨비, 카메라 모듈, 그리고 케이스 업종입니다. 내년도에도 수혜가 좀 예상이 되지만 단기적으로 조정을 보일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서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ISSUE & NEWS 하창봉 팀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팀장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